괴수 붐은 온다. 괴수 붐은 온다. 아니 고질라, 무슨 일을 당한 거야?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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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기도라. 안녕하세요, 천재아시안 AKA RAMA입니다. 오늘은 메카 킹 기도라 SH 몬스터 아츠를 리뷰해보는 그런 아주 유익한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에도 박스가 크죠? 울트라맨 지드랑 비교를 해보자면 예, 이 정도. 역시 킹기도라는 뭐 어떤 걸 사도 패키지가 엄청나게 거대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2015년도에 아키하바라의 만다라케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누가 미개봉 신품을 아주 싸게 내놨길래 바로 샀죠. 멋지고 고급진 패키징 메카 킹기도라. 호화로운 구성이라 이걸 본 순간 저는 한눈에 반해버렸죠. 원형 감수는 굴지의 조형작가 사카이 유지. 이제는 전혀 안 빡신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예, 메카 킹 기도라입니다. 전에도 이야기를 했죠. 그 스토리가 산으로 가는 굉장히 황당한 우리의 고질라 대 킹 기도라 영화에서 그 정점을 찍은 것이 바로 이 미래인들이 킹 기도라의 시체를 수습해서 고질라를 물리치기 위해 요렇게 메카닉 괴수로 개조를 한다, 그런 스토리였습니다. 이런 초유의 괴수가 탄생한 것이죠. 메카 고질라도 아니고 메카 킹 기도라가 탄생했는데, 이 멀쩡한 부분들은 이 양쪽의 머리들이 멀쩡했었고 가운데 머리가 멀쩡하지 않았었나 봐요. 그래서 가운데 머리는 100% 기계가 돼버렸습니다. 몸통도 그렇고요. 날개도 아무래도 날개 얇다 보니까 다 찢어지고 엉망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인들이 우리의 친구죠. 현재 지구인들을 위해서 미래인들이 킹규 기도라를 멋있게 개조해서 고질라를 물리치기 위해 타도 고질라라는 일념으로 열심히 싸웠답니다. 메카 킹 기도라는 통상적인 버전의 킹 기도라를 약간 어레인지 했다는 느낌이 있어요. 이 머리를 보시면은 일반적인 그런 기도라의 머리랑 같죠? 이 눈도 그렇고요. 실제 피규어를 만들 때도 기존의 부품들을 상당히 유용했다는, 예, 가운데 머리를 살펴보면 얘도 광선은 쏘고 그러겠는데 가운데 기계 머리에 에메랄드 눈빛, 메탈 소재인 몸통들을 그라데이션 채색을 이용해서 상당히 잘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다리 부분에 갑주, 예, 보호대도 생겼죠. 다리 부분은 딱히 뭐 보여줄 게 많지 않죠. 이 녀석이 이런 갑주의 옷을 입어버리니까 이 통닭 느낌이 많이 사라졌어요. 스킨과는 조금 다르다. 레이저 포를 발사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요. 이 가슴 부분들이 상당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것들에 대해서도 곧 알려드리겠습니다. 약간 그런 메탈 소재가 그을린 듯한 아주 그윽한 그 번쩍번쩍거리는 메탈이 아니라 특촬 무비에서 나온 듯한 그 느낌을 아주 잘 살리고 있죠. 디테일한 채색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매력적이죠. 메탈 재질의 컬러를 와, 이렇게 멋있게 도색을 할 수 있으면서 초대 메카 고지라는 왜 그따구로 번쩍번쩍 만들어 놓은 거야? 꼬리의 끝이 무기로 변형된 디테일도 잘 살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퀄리티가 먼저 발매된 킹기도라를 개량했기 때문에 잘 빠지지 않는 특성이 있어요. 꼬리 같은 경우도 더 자유롭습니다. 색깔 보세요. 예술입니다. 이 피규어를 처음 받았을 때는 굉장히 만족했는데 또 이런 부분들, 날카로운 부분들이 잘 부러질 것 같아서 섣불리 갖고 놀거나 그러진 못하고 있습니다. 머리 3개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 모습도 멋지죠. 목뼈는 아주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와, 위에까지. 혀의 광택은 스페셜 컬러 버전에 비해 좀 부족하네요. 뱀의 혀를 가진 기도라. 기계 머리도 혀 비슷한 게 있죠. 혀가 아니라 무슨 미사일 관련된 발사체인가? 이 날개는 사실 호불호가 좀 갈리는 부분인데요. 그 위성방송 안테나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 태양열을 충전하는 배터리 기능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예측을 하게 됩니다. 목이 움직이는 부분을 보세요. 연질로 연결된 파이프가 같이 이동할 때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SH 몬스터아츠 기룡에서도 그런 테크닉이 사용됐죠. 뭐 관절의 가동은 딱히 기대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아, 번쩍번쩍. 기도라! 그어! 전에 보여준 킹기도라 스페셜 컬러 버전에서는 타임머신을 동봉했잖아요. 여긴 아주 매력적인 녀석을 바로 도라트입니다. 그것도 무려 3마리씩이나 말이죠. 귀요미들이지만은 이 녀석들이 킹기도라가 되는 거니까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사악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형제들이라고 할 수 있죠. 유비, 관우, 장비, 아하. 이쁘죠? 꼬리도 보세요. 굉장히 작은 피규어인데도 이렇게 고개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많이 움직여지진 않지만 날개도 일정 부분 가동됩니다. 이렇게 작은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다리도 움직여지네요. 다리는 제가 처음 움직여봐요. 이거 하나만 해도 10,000원에 팔아도 사람들 살 것 같지 않아요? 그래도 액션 피규어예요. 입도 열었다 닫았다가 가능합니다. 메카 킹기도라보다 이게 더 중요한 게 아닌가? 꼬리도 이렇게 움직여주고 정말 많은 부분이 움직여지네요. 놀라워라. 이 도라트를 동봉해 준 거죠. 요걸 넣어줌으로써 이 메카 킹기도라 SH 몬스터아츠 가치가 상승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 꼬마 기도라들은 상품화가 잘 되지 않잖아요. 뒷모습을 봐도 매력적이죠. 머리털도 있었어요. 역시 애들은 어릴 때 귀여워요. 이런 무서운 녀석이 된다니.
여기 고질라가 있습니다. 요런 이제 미래인들이 무기를 사용해서 요 고질라를 막기 위해서 어떻게든지 뭔가를 해봅니다. 그러니까 얘를 고정해서 때려야 되겠다. 고질라가 아니라 이제 고정라를 시켜서 얘를 멈추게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얘 몸을 묶는 결박 장치를 마련합니다. 이거 조립 진짜 오래간만에 해보네요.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지. 좋아. 요 양쪽 머리가 팔 역할을 하지만은 그래도 킹기도라가 왜 졌을까 분석을 하다가, 아, 팔이 없구나. 요게 필요하다. 이제 팔의 역할을 하는 뭔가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죠? 이건 쇠예요. 메탈. 좀 무거워요. 기도라의 몸에서 요게 나갑니다. 슉. 이런저런 장치들이 있네요. 고질라를 잡는 포획법까지 설명서에 아주 잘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고질라를 포획하는 씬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요 철사는요, 손과 발을 묶는, 고질라의 손과 발을 묶는 요 철사는 구부러지는 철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각도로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좀 더 멋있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알 수 있게 요렇게 위에서 내려단 모습은 요런 모습입니다. 요렇게 잡힙니다. 요렇게 이제 고정해놓고 때려야 되겠다. 킹기도라가 손이 부족하니까 이런 작전을 쓰는 것을 굳이 피규어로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쳐발리지만은 이렇게 굉장히 섬세하게 만들었어요. 기계 장치를 이용한 거죠. 근데 굉장히 섬세하고 영화 속에 나오는 이런 모습을 멋지게 연출할 수 있는데 많은 공간을 차지하잖아요. 그래서 요걸 딱히 이렇게 멋있게 전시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거 5년 만에 연결해 본 것 같아요. 광선이 들어있지 않아요. 광선을 굳이 연결해서 이렇게 쏘는 모습까지 하면은 더 멋있지 않을까요? 광선을 가져올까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 생각을 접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잘 구부려서, 이거 지금 녹슬고 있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보니까 멋있네요. 나름의 매력이 있어. 으아! 메카 킹 기도라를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몬스터아츠는 시간이 갈수록 떡상하죠. 메카 킹 기도라도 구하기 어려워졌다 그러더라고요. 한때 이 제품이 너무 안 팔렸었어요. 국내에도 재고가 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나온 지 시간이 좀 지나서 구하기 좀 어려워졌다 그러더라고요. 몬스터아츠 시리즈를 많이 리뷰하려고요. 조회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리뷰하지 않았던 몬스터아츠 시리즈들을 하나씩 꺼내서 리뷰를 해볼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역시 미래인들의 기술은 뛰어나죠. 그래서 이 고질라와의 최후의 일전을 벌이고 킹기도라는 폭파되죠. 고철 덩어리들이 남게 됩니다.
기계의 잔해들을 주워서 고질라에 대항할 무기들을 만들죠. 기룡에 비해 인기가 떨어지는 이 강아지처럼 생긴 메카 고질라도 만들고요. 모게라도 만들고 여러가지 방법을 통해서 현재 사람들이 미래의 과학기술로 어떻게 고질라를 대항해보냐, 어떻게든 고질라에 맞서 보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바로 헤이세이 고질라의 주요 스토리라고 할 수 있죠. 얘는 또 입이 왜 또 삐뚤어졌나. 황당한 스토리로 유명한 고질라 대 킹기도라지만 당시에 주류였던 그런 타임머신 이야기, 터미네이터 스토리 같은 느낌으로 재밌게 봤습니다. 그리고 일단 그냥 킹기도라가 나왔다가 메카 킹기도라까지 나와서 두 번이나 도전하는 그런 이례적인 스토리라 상당히 재밌게 봤고요. 혹시나 타임머신을 타고 온 미래인들이 떨군 뭔가가 있나. 이론적으로 우리가 이게 미래인들이 이걸 떨궜다고 금방 개발할 수가 있을까요? 아서 클라크는 말했죠. 너무나 발전된 문명의 과학을 보게 된다면 그것은 마법과도 구분할 수 없게 된다. 미래인들이 뭔가 기술을 남기고 가도 알아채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잔해를 주워서 뭘 개발한다 이런 거 로보트 만화에서 흔히 있는 스토리인데 실제로는 쉽지 않죠. 삼두, 머리 3개 달린 용이 머리를 하나 잃고 로보트 머리를 추가했다. 그리고 위성 안테나를 달고 포획 장비를 갖고 돌아왔다. 흥미로운 메카 킹기도라 리뷰해봤습니다. 미래인들의 관심을 가져봅시다. 과거로 갈까 미래로 갈까? 과거로 갈까 미래로 갈까? 미래에서 만나요. 괴수 붐은 온다. 괴수 붐은 온다.